왔어. 우와. 우와.
어. 동영상 임마 <laughs> 지금. 지나가는. <laughs>
네, 죄송합니다. 하도 안 가볼게. <laughs> 하도 안 가보니까. 바닥에만 내려가면 입질을 하네. 무조건 입질을 합니다. 잡어가 많네 많아. 몰라. 이러다가 감성돔만 들어오면 훅 하겠죠. 현재 전자찌 쓰고 있습니다. 전자찌 한 20, 30분 정도만 더 낚시를 하고 채비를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내린 곳은 연도입니다. 연도 초입. 제 앞에 저 왼쪽으로가 예전에 저 낚시했던 귀신골창, 지금 맞은편 섬이 딱 낫이 있죠? 제 알마섬입니다. 알마섬. 지금 제가 내려 있는 곳은 마당여, 이 새끼여라고 하는 포인트입니다. 새끼여. 마당여 바로 옆에 작은 여거든요. 이 새끼여라는 포인트에서 지금 낚시를 합니다. 대회니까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열심히. 연도권, 지금 여수권엔 전체적으로 지금 고등어 전갱이는 빠져나가고 있는 상태예요. 일부 포인트에서는 금호도 안도권도 일부 포인트에서는 고등어 전갱이가 없는 포인트가 있고 있는 포인트가 있고 그렇습니다. 개체수는 많지 않고요. 근데 연도권은 거의 다 빠진 상태고요. 연도권은 조류가 앞으로 촥 밀어주는 게, 이 상태로만 조류만 계속 간다고 하면 전유동으로 하면은 상당히 입질을 받을 확률이 높아질 수 있겠네요. 맞습니다. 감성돔 같은, 아, 아니네. 입질이 엄청 시원하게 가지고 왔더니, 와, 감성돔인가? 뭐 이리 힘을 쓰지? 뭐지? 농어인가? 오, 뭐지? 오, 뭐야 이거? 오!
발 앞으로 박아보네. 이거 뭐지? 와, <laughs> 뭐야? 와, 예, 터졌어, 터져버려. 참돔인가? 이런 감성돔은 아닌 것 같은데 분위기상 입질하는 게 참돔일 가능성이 높은 것 같은데 터져버렸네. 발 앞으로 이렇게 박아서 들어가 버리네. 발 앞으로. 다 떴다가 힘을 안 쓰다가 떠서 힘을 쓰네요. 방송만 하면 터쳐먹네. <laughs> 방송만 하면 터쳐먹어. 자, 채비를 주간 채비로 바꾸겠습니다. 채비를 이비찌로 한번 해볼게요. 이비찌. 오늘은 이비치 잠길 낚시를 한번 하겠습니다. 이 앞에 수심이 약 9m 정도 나오거든요. 9m 정도 나오는데 아침부터 계속 들물이거든요, 오늘. 그래서 지금 면사는 약 9m 정도에 주고 면사가 닿아서 가라앉게, 서서히 가라앉게 만들 겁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한 1, 2m 가라앉으면 들었다가 놓고 들었다가 놓고 그런 식으로 서서히 그때 견제하면 또 시원하게 가지고 가는 경우도 있거든요. 봉돌은 2비 봉돌을 일단 시작했다가 상황을 봐서 추가로 더 물리든지 하겠습니다. 자, 시작해 볼게요. 잠길찌도 똑같이 전유동과 똑같은데 찌가 안 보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원줄을 수심이 딱 매듭에 닿으면 그때부터 찌줄을 살짝 잡고 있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찌 가라앉는 모습을 보면서 서서히 흘리는 겁니다. 그러다가 입질이 오면 죽 가지고 가는 입질을 보여요. 아, 이게 여가 이게 크네. 엄청 여기 여가. 와, 고기 랜딩에 애로사항이 있는데 이러면 미끼 살아온가요?
따라와나.
옥수수 노양이 옥수수 끼라고요.
좀 더 해보고.
채비를 반유동으로 바꿔야겠습니다. 바꿔야 돼. 채비를 반유동으로 바꾸겠습니다. 바꿔. 진환이 한 마리 했네. 축하해.
이게 실랑이다.
예? 뭐라고요?
사이즈가 되는데?
사이즈? 혹돔 아닌가 모르겠네 또. 통 혹돔이 무섭더란 갱이.
아, 좋아, 좋아. 축하해. 역시 잘해구만. 왔어, 왔어. 우와, 와, 씨알 좋은데? 씨알 좋아. 한 마리 왔네요. 씨알이 괜찮네요. 씨알이 괜찮아. 와, 씨알이 괜찮네. 40 중반은 되겠는데. 우채! 거즘 되겠다, 거즘. 어? 아, 입질이 시원하진 않았어. 그래요. 자, 괜찮죠? 아, 손맛 봤네. 옥수수를 했습니다. 옥수수. 역시 채비를 반유동으로 잘 바꿨네요. 지금 전유동이 지금 여건이 어렵습니다. 그리고 바늘 위에가 살짝 쓸렸네요. 예. 목줄을 깐딱이 쓰면 터질 뻔했네. 목줄을 조금 잘라내고 다시 묶을게요. 입질 왔어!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왔어, 왔어! 천천히, 천천히. 와, 이것도 씨알 좋은데? 이것도 씨알이 좋아.
오지마! <laughs> 오지마! 뒤로 가요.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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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뒤로, 더 뒤로. 천천히 뒤로, 천천히 뒤로. 천천히 뒤로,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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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뒤로, 더. 천천히. 됐어요, 됐어요. 와, 이게 더 좋냐, 씨알이? 와, 이거 싸움 나갔는데? <laughs> 어? 싸움 나갔어, 형님이랑 나랑. 비슷해, 비슷해. 더 크겠다요. 와, 더 크다, 더 커. <laughs> 더 커. 형, 접어, 접어. 왜? 와, 이게 빵이 좋네. 우와, 형님 무슨 최대한데? 그럴 것 같아, 느낌에.
야, 지나라.
빵이 좋다, 빵이. <laughs> 와, 형님이 최대하네. 형님이 더 크네, 더 커. 입질 시원해 불대. 한두 마리 더 있을 것 같은데. 예? 아? 형님께, 형님 이쪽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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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으로. 아니, 형께 빵이 좋다니까, 빵이. 와, 오자 되겠는데? 한번 재볼까지 대충 좀 재보세요. 안 되구나. 형 나랑 비슷해, 씨야. 형 빵이 좋아서 그래. 왔어. 우와, 씨. 저것도 씨알 좋은데? 형, 이쪽. 오, 씨알 좋은데? 이 앞에 여가 있던데. 조심해야 될 건데. 와, 씨알 좋다. 우와, 저기도 큰데?
아, 저것들 왜 저리 잘해? 예? 왜 저리 잘해, 저것들. 씨알 얼마요? 진짜로? 아니요, 금방 50은 안 돼. 금방 제가 50 간다 간다 50 안 될 것 같은데. 40 한 7, 8, 46이나 7 그 정도밖에 안 될 것 같은데. 그거 박았는데 나왔어? 아, 안 돼! <laughs> 안 돼! 안 돼! 혹돔 아니야? <laughs> 아, 옆에 또 한 마리 나와버렸어요. 아, 현재 우리가 두 마리, 저쪽이 세 마리 그러네요. 와, 이거 뭐냐? 와. <laughs> 맞아, 감성돔. 와, 저기가 붙었네. 감생이요? 잡아 아니야? 아, 감생인데. 왔어. 오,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형님, 앞으로 좀 더 나가갖고 해야 되겠는데. 씨알 좋다, 씨알 좋아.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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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한 번 더 감고 대세우고, 한 번 더 감고, 버티지만 말고. 버티기만 하지 말고, 대를 다 감고, 감고, 그 정도로 또 세우고. 그러죠? 그 상태에서 5자 넘어, 5자 넘어, 이거. 형, 좀 더, 한 번 더, 또 감고. 발 앞에 여턱에, 여턱, 여턱. 형님, 더 앞으로, 더 앞으로, 더 감아, 감아, 감아.
그렇죠. 감아갖고 그대로 버티고 있어야지. 그대로. 더 감아, 더 감아. 이쪽으로, 이쪽으로, 형님. 이쪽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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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으로. 감아, 얼른. 여기도 이어가 있어, 형님. 여기도 이어가 있어. 와, 씨알 좋다요. 또 감고, 또 감고, 또 감고. 가까이 올수록 형 낚싯대를 너무 들어보면 안 돼. 됐어요. 이제 여기서 서서히. 한 번 더, 한 번 더 감고. 그대로 이제 버티고 있어요. 버티고 있어. 버티고 있어. 그대로. 우와! 우와! <laughs> 50 넘어! 우와, 대박!
50.
형님, 잠깐만. 형님, 잠깐만.
몰라.
아이, 잡아내.
아이고, 이거, 이거, 이거.
와, 씨알 좋아, 씨알 좋아. 대박, 대박. <laughs> 나는 왜 잡으냐, 맨날. 와, 씨알 대박, 대박. 최대요! 형, 이쪽으로 와요, 이쪽으로, 가운데로. 낚싯대 꼽아놓고. 우와, 씨알 좋다. 이 시즌에 이게 나오보네, 이말 이게 나오보네. 어? 우와, 형님 한번 보여주소. 이런 거 보여줘야지. 대물이다, 대물. 거꾸로, 거꾸로, 형. 반대로 눕혀갖고 들어야지. 예, 그렇게. 왜 고기를 못 잡아? 이렇게 큰 걸 처음 잡아갖고 그냥.
아니, 장갑 넘겼잖아.
나 해줄게. 와, 진짜 좋죠? <laughs> 이런 게 나와버려, 이런 게. 야, 이 시즌에 이런 게 나와버려. 53 정도 되겠다, 53. 우와, 50 한 2, 3 되겠다, 2, 3. 형, 기록고기 아닌가? 기록이죠? 어? 기록고기지. 저 기록 아니요? 기록이죠? 5자 넘어. 넘어, 넘어. 확실히 넘어, 형님. 와, 오늘은 제가 어복이 없네요. 제가 어복이 없어. <laughs> 예? 우이씨. 와, 엄마. 아, 기본이 안 돼 있어, 기본이. 또 왔어? 우와! <laughs> 잘한다! 또 왔습니다, 또 와, 우리. 이 시즌에 저 정도면 진짜 대물이죠. 이 정도면 진짜 대물입니다. 한겨울에 55가 50 중반이 넘어가는 그런 확률이죠. 이 시즌에 저런 사이즈는. 왔어. 아유! 와, 씨알 좋았는데. 아, 이 앞에 얘 턱에 터져온 것 같아. 터져버려. 아, 씨. 아, 다 쓸려보네요. 다 쓸려버려, 목줄이. 와, 진짜. 걸려야 됩니다. 걸려야 됩니다. 목줄이 완전 탑인데 보이십니까? 아, 씨알이 엄청 좋았는데 목줄 지금 2호 쓰고 있거든요. 2호. 씨알이 좋게 나와서. 환장하겠네요, 환장해. 나고기가 안 될라 그러니까 그러겠죠. 아, 아쉽네요, 아쉬워. 아, 진짜. 발 앞에 여기가 턱에 여가 있는데 그 여 뒤로 타고 돌아버리네요. 아, 시원한 입질을 받았는데. 아.
아쉽다. 진짜 아쉽다. 아쉽다 진짜로.
아, 뭐, 안 재봤어.
52? 52?
52? 아니,
느그.
그 52냐고, 큰 게.
아니, 스나이퍼.
어?
아닌데. 그렇게 크게 안 보이던데. 우리 한번 재보세요. 잠깐만요. 아니. 긴장. 가까이 대십시오. 아, 형 죽었는데? 형 50이나 되겠는데? 지난이니까 아까 그리 사이즈가 좋다고? 51밖에 안 되는데? 아까 지나니까 그리 사이즈가 좋다고? 안 돼, 사이즈. 우리가 감이 있지, 형님. 우리가 감이 있지.
이렇게 들고 있을 때, 이렇게 들고 있을 때, 모자가 안 떴더라고.
같이 한번
너가 안 돼. 50 안 돼. 제가 한번 돌려볼까요? 왼쪽으로 카메라를. 조류 한번 봐보실랍니까? 조류. 어마무시합니다. 어마무시해. 한번 보십시오. 조류. 보이시나요? <laughs> 참돔도 이런 참돔 조류가 없어요. 이건 낚시가 불가능하죠. 우측으로 지금 뻗어나가는 조류 보이시죠?
박진환, 문대철조 나오세요. 참고로 구물에서 7.7kg 잡았습니다. 오늘 왜 이리 많이 잡았어?
아니, 나는 빠져.
웃으십시오.
아니, 나는
한번.
아니, 안
트로피는 일부러 하나만. 준우승은 감사합니다.
6조. 6조 한성민 이강대조 나오십시오. 참고로
아, 우리 경기감을 좀 빼자.
5kg 잡으셨습니다. 5kg. 아니. 참고로 오늘 이장님 한성민님이 오늘 모자 잡았습니다. 모자.
선생님 자리 가시죠. 웃어야 돼요. 됐습니다.
아, 또 오늘 이장님 너무 우리 잡은 거예요, 지금.
웃어서 한번 놀아야 되는 거 아닙니까?
정종수.
동아가 그 네가
3조 정종화 유세훈조.
왜?
와! 종아 오늘 한 건 했네.
야, 아들 인사 안 해?
아, 뭔지
이상했어.
아빠 챔피언 나왔다.
야.
네. 하나, 둘, 셋, 웃어. 웃어, 웃어.
아, 그리고 오늘의 제 히어로입니다.
응?
오늘 조용 조용. 오늘의 히어로입니다. 오늘 최대어상 이장님 한성민 씨 나오세요. 아, 오늘 한방 했네.
50.5cm 잡았어요.
오늘 감정이 50.5cm 잡았습니다.
모자라면 소감 한마디 해야지.
최대어.
아, 어찌 잡았다.
처음으로 잡았으니까.
오늘 소감 한마디, 소감 한마디. 오늘 어찌 잡았는가?
다리가 힘이 지금도 흔들리고 있는 것 같아.
이게 저 로고입니다 이게. 근데
와, 뭐가?
네, 스나이퍼 대회에서 이렇게 잡게 돼서 영광이고, 그리고 채비는 2호찌 썼습니다. 2호찌. 바람이 많이 불어서 2호찌로 이렇게 해서 혹시 잡아도 있을 것 같아서 해서
아, 피치 전유동 안 했어? 경기감이라고 이랬는데?
아니, 바람 불어서, 바람 불어서
바람 불어서 2호찌 해서 그래도
아, 캐스팅 어찌 했어? 어찌 입질 어찌 들어왔다.
아이, 그 정도는 지가 들어가면 그냥.
동영상 보겠대.
아니, 들어가, 들어가. 이렇게 말을 못해.